안녕하세요, 영걸쌤입니다. 오늘은 물리치료사가 꿈인 분들 중에서 수시, 정시, 편입이 아닌 가장 쉽게 대학에 입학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대졸자 전형인데요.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전형으로 최소 2년제 대학 학위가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편입과 다르게 1학년으로 입학하며 별도의 시험을 보지 않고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4년제 대학이 아닌 전문대학교에만 있는 전형으로 물리치료학과, 간호학과, 방사선과 같이 취업률이 높은 보건계열 쪽 전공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지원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대학에 진학하는 방법은 수시, 정시가 있습니다. 수시는 학교 내신, 정시는 수능 점수를 통해 평가해요. 마찬가지로 이 대졸자 전형도 수시와 정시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형은 정원 외 특별 전형으로 따로 모집 인원을 정해놓고 있는데요. 그리고 내신이나 수능을 평가하지 않고 오직 전적대 성적과 면접으로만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편입과 다르게 소수의 인원만 모집하지도 않고 매년 20명 정도를 뽑고 있어요. 다만 별도의 시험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지원해 경쟁률이 높은 편입니다. 그만큼 성적에 대한 비중이 높아 커트라인이 높게 형성되어 있어요. 평균적으로 최소 4점대 이상이어야 합격 가능성이 있어서 성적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학위로 지원을 해야 합니다. 만약 대학 학위가 있는데 성적이 2점대 후반이나 3점대 초반이라면 물리치료학과 대졸자 전형에 합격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경쟁률이 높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합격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만점을 목표로 하시는 게 좋아요. 혹시나 성적이 부족해서 학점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학점은행제로 학위를 취득해 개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도는 온라인으로 학위를 취득하는 제도고 법적으로 일반 대학과 동등한 학력으로 인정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모집 요강을 보면 지원 자격에 전문대학 졸업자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라고 나와 있어서 학점은행제로 학위를 취득해 지원이 가능합니다. 학위가 없는 고졸자분들도 내신이나 수능이 자신이 없다면 이 제도를 통해 물리치료학과 대졸자 전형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졸자 전형은 원서 접수에 제한이 없어서 자신이 원하는 만큼 대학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학교마다 면접을 보는 곳도 있기 때문에 일정에 맞춰서 지원을 하셔야겠죠. 오늘은 물리치료학과 대졸자 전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문의사항은 아래 댓글을 통해 연락주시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